매티스로부터 해외에 주둔 중인 미군의 현황에 대한 브리핑을 받았다. 트럼프는 미군이 한국에 주둔하는 대가로 미국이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해 물었고 해외 주둔 미군이 미국의 안보를 위한 조치라는 매티스 장관의 답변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한다. 그건 손해보는 거래입니다. 한국이 주둔 비용으로 일 년에 육백억 달러 정도 낸다면 괜찮은 거래일 수 있겠죠. 트럼프 대통령이 육백억 달러라는 금액을 어떠한 근거로 산출했는지에는 알려진 게 없다. 주한미군의 한 해 유지비가 사십오억 달러가량으로 알려져 있는데 막연히 그 열 배가량을 말한 것일 수 있다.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은 진행 중. 한미 양국은 지난 구월부터 제십일 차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 협정에 대한 협상을 시작했다. 지금까지 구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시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두 차례에 걸쳐 협상했다. 미국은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으로 육조 원가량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의 주한 미군 방위비 분담금은 이천십팔 년 기준 일조 사백억 원가량. 미국이 새로 요구한 것으로 알려진 금액은 기존 분담금의 거의 여섯 배에 달하는 것이다. 방위비 분담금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사용되는 걸까? 방위비 분담금에 대해서는 우리는 물론이고 트럼프 대통령까지 오해하는 내용이 있다. 일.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차라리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는 게 낫다. 트럼프 대통령은 후보 시절 선거운동을 할 때부터 한국이 주한미군의 주둔 비용을 제대로 부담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해왔다. 우리는 한국에 팔십이 년을 있었는데 거의 아무것도 얻은 게 없습니다. 지난 팔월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들 앞에서 한 말이다. 작년 유월 싱가포르에서 열린 북미 정상회담 이후의 기자회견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언젠가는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고 싶다는 의중을 드러냈다. 드는 비용에 비해 한국에서 부담하는 금액이 적기 때문에 차라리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는 게 낫다는 논리다. 그러나 정작 주한미군을 총괄하는 장성이 갖고 있는 생각은 다르다. 이천십육 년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의 주관으로 열린 주한미군사령관 임명 청문회에서 존 맥케인 상원 의원은 빈센트 브룩스 육군 대장에게 이렇게 물었다. 주한미군을 한국에 주둔시키는 게 미국에 주둔시키는 것보다 비용이 적게 든다는 게 사실 아닙니까? 브룩스 대장은 물론입니다. 의원님이라고 답했다. 군대 규모 자체를 줄이지 않는 이상 미국에 주둔을 시켜도 비용은 발생한다. 한국에 주둔시키면 한국의 비용을 어느 정도 부담하기 때문에 미국의 부담이 줄어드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특히 한국에 불만이 많나? 주한미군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군의 해외 주둔 비용에 대해 문제를 제기할 때마다 나오는 단골 손님이다.
늘 한국 정부가 돈을 적게 낸다고 공개적으로 비판을 하기 때문에 혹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악감정을 갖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일차적으로 본인의 정치적 상황을 고려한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한다. 트럼프 대통령의 방위비 분담금 증액 요구는 일종의 대선 공약입니다. 그래서 재선을 앞두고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박원곤 한동대 국제어문학부는 비비씨 코리아에 말했다. 더 큰 그림도 있다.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과 북대서양조약기구를 비롯한 미국의 동맹 전체에 대해 새로운 계산서를 내밀고 있다는 것이다. 이번에 미국이 새롭게 방위비 분담 협상틀을 만들었다고 알려졌거든요. 박원곤 교수는 말했다. 내년에는 일본이랑 협상을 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는 독일, 나토 등등 줄줄이 협상하게 되죠. 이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방위비 분담 협상에서 강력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한국 정부로서는 매우 힘든 협상이 될 것이라고 박 교수는 덧붙였다. 삼. 일본은 한국보다 분담률이 훨씬 높다? 일본에 주둔한 미군의 규모는 한국보다 크다. 절대적인 액수에서 일본의 분담액이 큰 것은 당연하지만 통상적으로 분담률도 한국보다 높다고 알려졌다. 언론들은 일본의 방위비 분담률이 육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전한다. 그러나 미국의 한 싱크탱크의 추산은 다르다. 미국은 일본에게도 기존의 다섯 배에 달하는 방위비 분담금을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다. 미국의 보수 성향 싱크탱크인 아메리칸 액션 포럼은 이천십육 년 미국 동맹국들의 방위비 분담에 대한 보고서를 냈는데 여기서 한국의 분담률은 사십일 퍼센트였다. 오십 퍼센트인 일본보다는 작지만 그리 큰 차이는 아니다. 게다가 빈센트 브룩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은 이천십육 년 청문회 당시 한국의 분담률이 오십 퍼센트가량이라고 말한 바 있다. 보고서에 따르면 독일은 방위비 분담률이 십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한국국방연구원 재직 시절부터 방위비 분담 문제에 대해 연구해온 박원곤 교수는 나라마다 방위비 분담금을 산정하는 방식이 판이해 비교가 어렵다고 말한다. 한국과 일본은 이른바 특별협정을 맺은 유일한 나라들입니다. 그럼에도 각각이 분담하는 금액의 산정 방식이 매우 다르죠. 독일은 특별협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시설과 토지에 대한 비용만 내고 있거든요.
각국마다 미국이 요구하는 방위비 분담의 틀이 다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몇 퍼센트를 내고 있는지 정확한 추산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 한국이 내는 분담금이 주한 미군 월급으로 나가나? 그럼 한국 정부가 미국에 내는 분담금은 어떻게 쓰일까? 분담금이 주한 미군의 급여로 지급되는 것이 아니냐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미군의 급여는 전액 미연방정부 예산에서 나온다. 이천십팔 년 국방백서는 방위비 분담금이 인건비, 군사건설비, 군수지원비로 구성돼 있다고 설명한다. 여기서 인건비는 주한미군 장병이 아닌 주한미군에 고용된 한국인 노동자에 대한 인건비를 가리킨다. 오. 그럼 그 돈이 그대로 미국으로 가는 건가? 한국이 분담하는 금액은 그렇다면 미국의 경제로 흡수되는 걸까? 국방백서는 방위비 분담금 대부분은 우리 경제로 환원됨으로써 일자리 창출, 내수 증진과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고 말한다. 인건비는 한국인 노동자에게 지급되고 군사건설비의 십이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전액이 한국 업체를 통해 현금이 아닌 현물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이다. 미 국방부가 의회에 요청한 이천이십 회계연도 주한 미군 주둔 관련 예산액은 사십사억 육천사백이십만 달러로 미국이 현재 진행 중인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우리 정부에 요구하는 액수인 오십억 달러보다 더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 미 국방부 차관실이 지난 삼월 작성한 이천이십 회계연도 예산안 운영유지 개괄에 따르면 해외 비용 요약표에 나타난 이천이십 회계연도 주한 미군 비용은 모두 사십사억 육천사백이십만 달러로 계산됐다. 여기에는 군 인건비, 운영유지비, 가족주택, 회전기금 등이 포함돼 있으며 군사건설비 예산은 영 달러로 추산됐다. 또 일 년 전인 이천십구 회계연도 주한미군 관련 예산은 사십사억 이천오백사십만 달러로 일 년 동안 늘어난 예산액은 삼천팔백팔십만 달러에 불과했다. 전년도 예산과 비교해 증가분은 영 점 팔 퍼센트로 주한미군 비용은 일 년 전에 비해 거의 늘어나지 않은 셈이다. 각종 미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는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우리 정부에 오십억 달러 또는 사십칠억 달러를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올해 우리 정부가 부담한 분담금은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으로 십억 달러가 안 되는 점을 감안하면 다섯 배가 넘는 증액을 요구하고 있다. 그러나 주한미군 주둔에 미 측에 부담한 전체 비용 자체가 사십오억 달러에 못 미치고 주둔 예산도 전년 대비 크게 늘어나지 않은 상황에서 무려 오조 원이 넘는 분담금 부담을 요구하는 근거를 찾기는 힘들어 보인다.
실제로 씨엔엔은 지난 십사일 행정부 관리와 의회 보좌관을 통해 확인한 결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한 미군 주둔에 대한 방위비 분담금을 오백 퍼센트 인상하도록 한국 정부에 요구 중이라고 보도했다. 그것도 당초 트럼프 대통령이 오십억 달러를 요구했으나 국무부와 국방부 관리들이 그나마 이를 사십칠억 달러로 낮췄고 근거 없이 제시된 금액을 맞추기 위해 이들 관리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전했다. 그럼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대선을 앞두고 한국을 비롯한 동맹국들이 방위비를 더 부담해야 한다는 압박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보인다. 그는 실제로 이십육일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의 선라이즈 지역에서 열린 선거 유세 도중 전임 대통령들이 엄청나게 부유한 나라를 방어하는데 미국 군대를 썼다며 그것은 미국인들의 돈으로 복지국가들의 보조금을 지급한 것으로 우리의 도시들이 쇠락하고 훼손돼가는 동안 그들이 그렇게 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우리는 도로와 고속도로, 학교를 보수하기를 원한다.